무더운 여름, 활발한 신체 활동으로 피지 분비량이 증가하면서 피부 트러블이 종종 올라오게 되는데요.
각질, 피지 등을 씻어내 여드름성 피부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클렌저 제품을 사용하는 분들 많으시죠?
폼 클렌저, 바디 클렌저, 액체 비누와 같은 인체 세정용 기능성 화장품은 여름철 증가한 각질, 피지 등을 씻어내 여드름성 피부를 완화하는 데에 도움을 주는데요. 이러한 인체 세정용 화장품을 사용할 때에도 꼭 기억해야 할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첫째, 점막 부위나 상처, 습진 등 손상된 피부에는 사용하지 않기로 해요. 손상된 피부에 화장품을 사용하면 오히려 감염 등의 역효과를 가져올 수 있답니다. 둘째, 많은 양을 광범위하게 사용하지 않기로 해요. 너무 많은 양을 과다 사용했을 때에는 붉은 반점, 부어오름, 가려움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. 셋째, 화장품은 의약품이 아니에요. 전문의의 진료 및 치료가 필요한 상황에는 반드시 의사 진료를 통해 적절하게 치료받아야 한답니다. 화장품의 용기 또는 포장에 사용 방법, 사용 시 주의사항, 사용기한 등 중요 정보가 표시되어 있으므로 사용하기 전에 꼭 확인해주세요. 여드름성 피부 완화에 도움을 주는 인체세정용 기능성 화장품. 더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다면 의약품안전나라에서 제품명 또는 업체명 등을 입력해 품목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여드름 관련 화장품 올바르게 사용하여 무더운 여름철에도 뽀송뽀송 건강한 피부 유지해보아요. 지금까지 누리소통기자단이었습니다.